안녕하세요. 흡광 광도계를 이용한 결과 분석에 대해 소개하게 된 2805 강민규, 1517 이동우, 2314 조민재, 2315 조현우입니다. 저는 과일 껍질 속 어떤 성분이 과일 껍질의 항염력을 작용하는가에 대해 탐구하였습니다. 그중 항산화도 측정 실험에 대해 설명해 볼 건데요. 먼저 blank에 증류수를 채우고 대조군으로 쓸 DPPH 3mm와 시료 2mm를 1차 흡광도를 측정합니다. 그 후에 시료 2mm에 1mm DPPH를 넣고 30분 정도 암실에서 방치시킵니다. 그래서 30분을 방치시키고 2차 흡광도를 측정합니다. 항산화도란 산화를 억제시키는 정도입니다. DPPH 시약을 전자를 공유하면서 빛이 없을 때 보라색에서 노란색으로 색깔이 달라져 변색 정도를 분광 광도계를 이용하여 항산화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항산화도를 흡광도의 식으로 나타내면 이거입니다. DPPH 흡광도분의 DPPH 흡광도 빼기 시료의 흡광도 곱하기 100%입니다. 항산화도를 구한 결과는 다음과 같고, 저의 연구의 경우에는 포도는 1.29, 수박은 0.98, 키위는 1.01, 오렌지는 0.99, 바나나는 0.94가 나왔습니다. 이 값은 작아 볼 수 있지만 100배 희석 용액을 사용했기 때문에 실제 용액의 경우 더 크게 되어 잘 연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한 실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엉을 이용한 친환경 중금속 흡착제의 효용성 분석을 주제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전체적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우엉을 건조기에 넣어서 건조시켰습니다. 그리고 가루 분쇄기를 이용해 시료를 제작하였고, 구리, 크롬, 납과 같은 중금속 수용액과 교반시켰습니다. 그 다음 종류, 온도를 조작 변인으로 하여 중금속 이온의 흡광도를 비교하고, 마지막으로 활성탄과 우엉 시료의 흡광능을 비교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 실험은 실패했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190대에서 400대 사이에서 흡광도가 4를 넘기고, 그리고 그래프 모양 자체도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우엉 시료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우엉 시료의 유기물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은 이제 인터넷에 나와 있는 문헌값을 참조하여서 금속 이온의 그 특정 파장에서 흡광도를 비교하여 했어야 하나, 이제 다음과 같이 유기물 때문에 이쪽 파장대에서만은 흡광도가 나와서 이렇게 실험을 망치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올바른 결과의 예시인데요. 제가 만약에 실험을 제대로 성공시켰다고 하면 이런 예쁜 모양의 그래프가 나왔을 겁니다. 이제 저처럼 실험을 망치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분광 광도계 말고도 ICP-OES라는 그 특정 원소나 물질의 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따로 있는데 이제 그것의 사용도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분광 광도계를 이용하여 어떻게 용액의 농도를 구하는 것일까요? 표준 시료를 통해 얻은 표준 검량선을 통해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학교 실험실에서 직접 진행한 보리수나무 잎 추출물의 총 폴리페놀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함량 계산을 예시로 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폴리페놀 함량 계산 실험의 경우 폴린 방법을 이용했으며 검량선 작성에 gallic acid를 이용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함량 실험의 경우 모레노 방법을 이용했으며 검량선 작성에 케르세틴을 이용했습니다. 이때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과 검량선 작성에 사용되는 용액은 분석기기에 같은 반응을 해야 합니다. 표준 검량선의 경우 농도를 아는 각 용액의 흡광도를 측정한 결과를 선형의 그래프로 표현해준 것입니다. 이때 3개 이상의 용액을 사용하여 작성해야 하며 정확한 검량선의 작성을 위해 용액 제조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검량선 그리는 자세한 방법은 분광광도계 사용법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 분석을 위해선 표준 검량선의 범위 내에 측정하고자 하는 용액의 흡광도 값이 존재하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또한 이 값이 그 범위 안에 존재한다면 이를 대입해서
분광광도계에 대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분광광도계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특정 물질의 농도만 측정해 줄 수는 없습니다. 만약 여러 물질의 농도를 따로따로 측정해보고 싶다면 분광광도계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단 하나의 물질의 농도만 측정한다고 해도 그것 외에 다른 물질이 고농도로 존재한다면 역시 유의미한 결과를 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2번 분광광도계를 이용해서 검량선을 측정할 때 검량선은 일반적으로 저농도 영역에서는 양호한 직선성을 나타내지만 고농도 영역에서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하여 휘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정량을 행하는 경우에는 직선성이 좋은 농도 또는 흡광도의 영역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림 A를 보시면 검량선법에서 표준 물질의 농도 이상을 넣어가면 직선성이 꺾이는 걸 보일 수 있는데 그것이 2번의 예가 됩니다. 다음은 3번 실험을 진행하기 앞서서 약간의 시간 동안 시료를 방치해둬야 하는 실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실험의 경우 점심시간이나 그 전 시간 안에 방치를 시작해주세요. 만약 오후부터 방치를 시작하게 된다면 분광광도계 사용 순서가 밀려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실험 결과에 악영향이 미쳐질 수 있습니다.
4번, 3번에 이어서 항산화 실험 등과 같이 반대로 방치하는 시간이 아니고 시간이 지연되면 실험 결과가 정확히 나오지 않는 실험의 경우에는 시료를 만드는 즉시 흡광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 두세요. 5번, 실험과 관련된 논문 등을 미리 읽어서 시료를 측정할 때 중점적으로 보아야 하는 파장대를 미리 알아두세요. 분광 광도계를 실행하면 5번의 예시 그림과 같이 직선이 아닌 여러 매우 복잡한 형태의 곡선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외선을 포함해서 가시광선의 모든 파장대의 흡광도가 나타나게 되는 건데, 이런 경우 각 파장대마다 흡광도가 굉장히 밑에 보는 것처럼 상이합니다. 관측 파장대를 미리 알아두셔야 혼란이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